안녕하세요. 저희 발표 주제는 우리들의 교실숲 일 인 일 학생 반려나무 기르기입니다. 저는 발표를 맡은 베테랑입니다. 먼저 목차는 제안 이유, 현황 및 문제점, 제안 내용, 기대 효과입니다. 요즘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집에 있는 상황이 부쩍 늘면서 미세먼지가 집안에 쌓이고 있습니다. 또 앞에서 말한 것과 마찬가지로 교실에 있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. 목포, 이 기사는 목포, 여수, 나주, 순천, 광양, 영암이 대기관리권역 지, 권역에 지정되었다는 뉴스입니다. 기사입니다. 다음 기사는 환경 개선을 위해 기업들이 숲 가꾸기를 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. 이 기사는 교실숲 만들기 사례입니다. 또 순천시의 나무 심기 사업 사례를 보겠습니다. 이 기사입니다. 문제점은 학생들의 식물 관리가 어렵고 주말, 방학 등과 같은 때에 관리해 줄 사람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제안하는 내용은 학교 안 교실숲 만들기입니다. 학생, 학부모, 교사가 함께 참여하는 교실숲입니다. 이 사진은 교실숲 사례입니다. 또 교실숲 전문기업과 엠오유를 체결하는 것입니다. 이 식물은 외피에 물을 채워두면 식물이 필요할 때마다 물을 스스로 흡수하는 화분입니다. 또 일 학생 일 반려나무 기르기 활동을 제안합니다. 이 설문조사는 교실숲 조성 후 학생들을 상대로 한 설문조사입니다. 온, 습도, 공기질이 바뀜이 사십삼 점 사 퍼센트로 제일 많았습니다. 순천은 대한민국 생태수도인 만큼 순천에 있는 교실들도 공기가 깨끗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